여기가 이제 공산성입니다. 그러니까 공주에 계신 분들은 가장 유명한 아, 문영왕릉하고 공산성이 가장 문화, 유명한 그 역사 문화재죠. 세계 어, 문화유산에도 등록이 돼 있죠. 유네스코에 등록이 어, 몇 년 전에 돼가지고 여기하고 그 뭐야 문영왕릉, 그 다음에 백, 어, 부여 어, 같이 포함해가지고 어, 문화유산 등재되고 나서 아마 관광객이 굉장히 증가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 한 다섯 배 정도 어, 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 공산성이 어, 금강의 남쪽에 딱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군사지역으로 굉장히 요충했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강의 지형을 보더라도 이 금강에서 가장 요새를 만들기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형상 잘 활용해서 이 지역의 그 도읍을 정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전에 이제 웅진이라고 불렸죠. 곰, 웅진이 이제 고뭉자에 나루진자. 그래서 웅진이라고 하는 곳에 이 산성을 어, 지어놔서 아주 그 잘 지어놨죠. 근데 이, 이 산성이 백제 양식은 아니라고 얘기해요. 백제 양식은 아니라고 하고, 어, 조선시대 양식도 아니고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복원한 건데 약간 애매하게 복원했다는 설도 있긴 한데요. 어찌됐든 시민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공산성에 와 계신데요. 이제 공산성은 문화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백제의 수도고 도읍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이쪽 충청 지역에서는 내포 문화라고 하는데, 어찌됐든 그 중심에 이제 백제가 있는 거고, 어, 백제의 도읍은 여기 하고 사비라고 하는 부여 두 군데가 있었고요. 그 성이 남아있죠. 부소산성하고 공산성이 남아있어서 백제 이 문화권 자체에 문화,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 공동으로 등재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 산성은 복원한 곳이긴 한데, 어, 그 백제의 산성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그 공주 시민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간인데, 여기가 한번 무너진 적이 있어요. 공산성, 여기 공산정 바로 앞에가 어, 이천십 년쯤, 십 년, 십일 년쯤에 한번 무너진 적이 있습니다. 그게 왜 무너졌냐면 이 강에 있는 하천을 다 준설해서 모래가 한꺼번에 없어지니까 이 산성의 지반이 약해져 가지고 무너진 적이 한번 있거든요. 그래서 어, 문화재청장이 공산성 그때 처음 왔다고 해요. <laughs> 어찌됐든 당시에. 그래서 그 청장의 이름을 가지고 오긴 처음 왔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때 그렇게 화제가 됐던 지역이 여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원래 강에 굉장히 많은 모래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모래가 준설돼서 없어졌어요. 그리고 그 제가 강에서 보면 여기가 굉장히 요충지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금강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보통 한강, 낙동강, 영산강 이런 거 대부분 보면 우리나라 지형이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아서 동쪽에서 발원해 가지고 서쪽으로 흘러가요. 한강이 그렇거든요. 영산강이 그렇고. 하나는 이제 낙동강이 태백산맥하고 소백산맥 줄기의 사이에 있어 가지고 북에서 남쪽으로 흘러갑니다. 보통 강이나 하천들이 보통 동에서 서로 흐르거나 북에서 남쪽으로 흐르는데, 이 금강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흘러요. 남쪽에서 발원해서 북쪽으로 흐르다가 다시 서쪽으로, 그리고 다시 남쪽으로 이렇게 동그란 원을 그리고 있어요. 이건 이제 수학 시간에 배웠을 텐데 삼 점 일사 호의 길이라고 배우죠. 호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예전 이름이 호강이에요. 호강. 그래서 호남과 호서를 구분하는 지역. 그래서 호강의 남쪽을 호서지방이다, 호강의 서쪽을 호서지방이다, 이렇게 나눴다고 하는 설도 있고요. 의림지라고 하는 그 호수의 남쪽, 호수의 남쪽을 호남, 호서 이렇게 구분했다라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어찌됐든 그렇게 호강이라고 불렸는데, 이 백제, 에, 아니죠. 견훤, 아니 왕건, 태조 왕건이 이 호남 사람들 기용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 이유가 그 이 호강의 모양이 이제 활이랑 닮아 있는데 그 활시위를 당기면 예전에 그 수도 개성을 향했대요. 그래가지고 호남 지방에는 반역의 기운이 흐른다, 뭐 그런 소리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 호의 정점에 있는 곳이 여기 공주입니다. 그러니까 금강에서는 최북단인 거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흘러서 동쪽으로 가는데 제일 꼭대기 지역이 이 공산성이 이 위치한 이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어, 이 남쪽 지방을 지키기 위한 최전방에 성을 지어야 됐고, 그 성의 위치를 잘 잡았다. 이 뒤에 있는 산, 산세나 지형들을 이용해서 여기에 자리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북쪽에서 오는 어, 적들을 막아내는 역할들을 좀 하지 않았나 싶고, 어, 그리고 어, 그 호강을 이렇게 조금 세 등분 해보면, 아까 얘기한 금강을 세 등분 해보면 대청댐까지, 그리고 대청댐에서 어, 강경포구까지, 강경에서 하구까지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 대청댐까지는 산지하천이에요. 그래서 막 계곡의 돌들이나 급류, 뭐 흔히 얘기하는 계곡들 이런 모습들을 주로 많이 보이고, 전체가 다 그렇진 않지만 그렇게 하고, 대청댐부터 그 뭐야 강경포구까지는 모래가 쌓이는 지역이에요. 갑자기 평탄해지거든요. 평탄해지면서 막 산에서 토사들이 쫙 흘러서 쌓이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모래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한 지역이고, 강경포구서부터 하구까지는 바다의 영향을 받는 지역, 바다의 영향을 받는 지역. 그래서 그 강경포구까지 얘기 조금 드리면, 금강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바닷물이 강경포구까지 들어와서 고깃배들이 거기까지 들어온 겁니다. 고깃배들이 거기까지 들어오니까 뭐예요? 거기에서 신선한 생선이나 뭐 새우 이런 걸 가지고 염장을 하는 거죠. 염장 기술이 발달하니까 그 강경에 젓갈이 유명해진 거예요. 그 고깃배들이 거기까지 들어오지 않았으면 아마 거기가 유명해지지 않았을 겁니다. 나주의 홍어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주까지도 사실은 배가 들어와서 그 홍어들을 거기에서 이제 삭혀가지고 유명해졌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이 이 강경포구도 그런 겁니다. 그래서 기수역이라고 하죠. 그래서 밀물하고 썰물이 교차되는. 그래서 거기가 생태계가 굉장히 좋았는데 하구뚝이 막히면서 그게 이제 사라졌고 고깃배들도 못 들어오게 돼 있는 거죠. 그 최근에 충남에서 뭐 백길 사업 이런 거 다 그게 사실은 하구뚝을 열면 해결되는 문제인 거예요. 근데 하구뚝을 열지 않고 백길을 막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막 준설을 해야 되고 땅을 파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하구뚝을 열면 그 밀물 썰물 이용해 가지고 충분히 배가 다시 다닐 수 있는데 그것들을 하지 않는 거고, 막 배가 무슨 대청댐까지 들어왔다는 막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무슨 고깃배들이, 고깃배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조그만 나룻배들이 거기까지 온 거고, 오히려 강, 지금처럼 오십사 일 비가 왔을 때 거기에서 뗏목을 만들어 가지고 하류까지 이게 목재나 이런 걸 운반했다고요. 거기에서 뗏목을 자체적으로 막 만들어서 비가 올 때 같이 강을 타고 내려서 그 하루에는 그런 걸 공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뱃길들이 만들어지는 게 맞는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어, 이 중류 지역에는 아까 얘기한 모래가 제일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모래강들을 어, 이 중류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아, 우리 지역의 모래가 제일 좋아, 공주에 계신 분들은 공주의 모래가 제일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어, 배경이 사실은 강의 지형상으로 보면 거기에 모래가 쌓일 수밖에 없는 지형인데, 지금은 그런 지형들이 다 훼손됐습니다. 그래서 공산성에 오면 그걸 다 전망할 수 있어요. 전망할 수 있는 지역, 원래 이 철교 앞에까지 다 모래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준설을 했죠. 여기가 한 그 국토부에서는 준설하지 않았다고 계속 얘기하는데 실제 엄청나게 많은 양을 준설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진도 다 남아있는데 준설 안 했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 공산성이 여기 한, 어, 한, 한 시간 반 정도면 다 돌 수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코스고, 여기가 조선시대 때는 의병을 만들어 놨던 지역이래요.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영평사라고 하는 절이 있습니다. 그 영평사 앞에 조그만 연못도 하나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역사적인 이야기들, 그리고 강의 이야기들을 조금 같이 만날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백제 군들이 여기서 방어하기 좋은 군들, 군이었던 게 여기가 되게 가파릅니다. 산세가. 그리고 바로 산세 끝에 강이 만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방어하기 좀 좋은 요충지가 됐다. 이 강이 큰 역할을 어, 백제시대 때는 해줬을 걸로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유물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유물이 많이 나오는 게 나루터, 그 다음에 이런 산성, 이런 거죠. 그래서 아까 가셨던 곰나루에도 보면 굉장히 많은 유물들이 있을 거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사실 이런 문화재를 지정할 때 보통 그 핵심 코어 지역만 하지 않고 주변 지역을 같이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반대로 재산상의 이유, 뭐 여러 <laughs> 이유들을 통해 가지고 코어 지역만 딱 그 지정하는 오류를 계속 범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더 넓게 확장해서 문화재 지역으로 좀 잘 보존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강은 좀 생태계가 있는 지역. 그래서 공주에 오면 이 공산성하고 금강의 모래를 직접 만나면서 이제 생태계도 좀 잘 유지되고 문화재도 좀 좋은 그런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도 좀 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데 훨씬 더 잘 즐길 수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강은 예전에 갑천도 마찬가지인데 저 제방들이 생기면서 하폭이 굉장히 줄었습니다. 예전에 그 과학 시간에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자연제방, 배후습지, 뭐 우각호 이런 거 배우셨죠. 사행하는 모습. 그러니까 이 하천이 사행하려면 굉장히 넓은 지형이 필요하고, 그 사행하는 공간에 배후습지하고 자연제방, 자연제방이 하나 생기고 배후습지가 있고 그 뒤에까지가 하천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도시 개발하면서 줄인 거예요. 자연제방 정도까지만 제방을 쌓고 그 안에서 하천을 만들 수 있게 쌓은 거죠. 여기도 보면 저기 호안이라고 하는데 강이 흘러가는 물하고 접해 있는 사면을 다 시멘트로 어, 만들어 놨거든요. 그걸 저수호안이라고 하는데 그 호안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전의 강과는 좀 많이 다를 거다라고 추정하고 있고, 여기도 훨씬 더 넓었을 겁니다. 강폭이. 물은 평상시에 많이 안 흘렀겠지만 강이라고 하는 폭 자체는 훨씬 더 넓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강이 하상계수라고 혹시 기억하시나 모르겠는데 과학 시간에 배우셨을 거예요. 하상계수가 이백이에요. 이백. 이 하상계수가 뭐냐면 가물었을 때 물이 일이면 비가 가장 많이 올 때는 이백인 거예요. 이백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가물 때랑 물이 많을 때랑 이백 배 차이가 나는 하상계수가 이백이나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물이 이렇게 없어 보이지만 강이 비가 많이 오면 엄청나게 넓은 면적으로 물이 흘러가기 때문에 그 강폭이 굉장히 넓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 옛날 그 어르신들이 그런 기억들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아, 내가 어렸을 때는 물 많았는데 막 대전천에도 많고 갑천에도 물이 많아서 물놀이하고 물도 깨끗했어, 이런 기억들을 갖고 계세요. 근데 그게 기억에 약간 오류가 있으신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물놀이 했던 때는 언제야? 여름이에요, 여름. 물이 많을 때 물놀이를 하셨던 거지, 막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물이 이렇게 풍족하게 막 흐르지 않았어요. 유럽처럼 하상계수가 적지, 낮지가 않습니다. 워낙, 워낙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건천이라고 해요. 마른 하천. 마른 하천이었다가 비가 많이 올 때 물이 불어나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런 정도로 하천이 설계되고 유지가 되었던 거죠. 거기에 맞게 또 생물들이 적응했다고 해요. 이게 생물군들 얘기를 하면 이 이백 년, 뭐 삼백 년, 뭐 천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홍수를 기다리는 생물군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홍수가 날 때를 기다렸다가 홍수가 나면 그때 잠깐 번식하고 다시 없어졌다가 이백 년, 삼백 년을 기다렸다가 다시 홍수가 나면 그때 번성했다가 다시 없어지는 그런 생체, 생물체들이 있대요, 우리나라에도. 그렇게 적응을 하게 만들어 놓은 구조를, 어, 이 자연은 갖고 있, 그 금강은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훨씬 하폭이 넓었을 거예요. 넓었지만 그걸 줄여서 쓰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자연의 물순환 구조라든지 이런 거에 오류들이 조금, 어, 발생하는 거고요.
그 이번에 홍수 굉장히 크게 왔잖아요. 이걸 조금 저는 반면교사로 삼을 일도 좀 있다. 도시 같은 경우. 도시는 하천은 물에 안 잠겼거든요. 갑천도 물에 잠기지 않았어요. 이번에 비가 왔을 때 잘, 잘 생각해 보시면 하천이 위험하긴 했지만 물에 잠기진 않았습니다. 물에 잠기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방 안쪽이라서 물이 다 통수될 수 있는 양이 왔어요. 그래서 다 보냈거든요. 하천은 안전하게. 근데 어디가 문제예요? 도시가 문제예요. 도시가. 전민동이 잠기고 정림동이 물에 잠겼죠. 이건 도시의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천에서 다 홍수를 관리하는 거는 이제 구시대적 발상입니다. 옛날 시대의 발상이에요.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요즘에 기후위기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도시 시스템 안에서 물을 어디는 적당한 데 가두어 두어야 되고 어떤 때는 지하로 흡수시켜 줘야 되는 그런 구조들을 만들어 줘야 이런 큰 비가 왔을 때 아니면 장기간 비가 왔을 때 그걸 대비할 수 있는데 그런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지 않아요. 오로지 하천에 나무 베고 준설해 가지고 빨리 흘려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옛날식 그 홍수관리 시스템으로는 지금의 이제 기후위기 홍수를 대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 저는 이제 도시의 시스템을 바꿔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홍수 지도를 만들어 놨거든요, 대전이. 비가 뭐 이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홍수가 오면 어디가 물에 잠기고 어디는 물에 안 잠기고, 오십 년 빈도는 어디가 물에 잠기고, 이거 다 마련해 놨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 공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민들한테. 주민들한테 공개해서 여기는 이 정도 비가 오면 물에 잠기니까 거기에 대비하세요 라고 하는 걸 주민들이 알아야 인명피해나 이런 걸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무너졌어요. 저기가 <laughs> 엄청 크게 무너졌습니다. 이번. 그거 또 다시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 다 비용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는 사실은 시설물만 여기다 설치 안 해놨으면 수해가 아닌 거거든요. 근데 저게 수해로 잡힐 겁니다. 그러니까 둔치 아니기, 그러니까 제방 안에 하천 구간이기 때문에 저런 시설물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굳이 해놔서 다시 복구해야 되는 시스템을 그 스스로 만들고 있는 거죠. 쓸데없는 비용을 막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민들의 요구가 있어서 만들었다고 하겠지만 여기는 둔치 안도 아니고요. 여기 섬입니다. 섬 안에까지 저런 것들을 만드는 거는 너무 과도하게 만든 거예요. 금강이 아파하겠죠. 사실 저기는 뭐 아까 얘기한 꼬마물떼새나 그 다음에 흰목물떼새, 뭐 재첩, 그 다음에 뭐 고라니 이런 애들이 와서 살아야 되는 공간인데 그 공간마저 지금 사람한테 빼앗긴 셈이 되는 거니까요. 힘들죠. 섬이랑 연결돼서 모래톱이 굉장히 크게 있었고, 근데 이게 백제 문화재?
그거 하면서 계속 뭘 만듭니다. 여기 중간에 공도교를 매, 매년 만들거든요. 이렇게 물에 뜨는 부, 부교를 만, 만들어 가지고 왔다 갔다 하게 하는데, 그거를 연결하려고 저 섬에도 뭐 자꾸 시설물이나 꽃도 심고 저기 도로도 놔놓고 시멘트 구조물 들어오는 거죠. 저게 다 사실은 물에 잠기면 피해액을 그대로 또 예산을 써가지고 써야 되는 거예요. 대전도 올해 그 부서진 게 이십억이래요. 하천 내에서 부서진 게 이십삼억인가 정도 된답니다. 그거 다시 비용으로 해서 체육시설하고 이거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다시 만들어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한 번쯤은 다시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